네, 안녕하세요. 대전 현관중문 유진스마트도어입니다. 오늘 여기 대전 갈마동 둔산 인근에 경성 큰마을이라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조금 있으면 저희가 파티션, 기역자로 꺾인 파티션 중문을 저희가 시공을 할 겁니다. 예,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떻게 중문이 이 없는 공간에서 변하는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공사 현장에 왔는데요. 지금 중문을 지금 이제 시공하고 있는데 잠시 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고객님. <laughs> 예.
<laughs> 네,
대전현관중문 유진스마트도어입니다. 예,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저는 또 마스크를 여기 있는데 좀 벗었습니다.
네,
고객님, 저희 또 중문을 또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예, 아니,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하고, 네네.
제가 너무 지금 쑥스러운 게 마케팅 또 전문 또 우리 또 사장님이시라 제가 좀 많이 떨리는데 <laughs> 예, 정말 여기 그 경성 큰마을 아파트는 그래서 옛날에 되게 아파트를 이렇게 견고하고 내구성도 좋게 잘 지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laughs> 아예 아닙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예, 근데 저희 또 유진 스마트도어를 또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되게 하얀색으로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개인적으로 원래 중문을 설치한다고 했을 때 되게 좀 좁아 보이지 않을까라고 좀 약간 우려가 있었는데 실제로 하얀색으로 설치를 해보니까 오히려 더 밝은 느낌이 나는 것 같고 또 좀 안정감, 이렇게 집 자체가 좀 안정감을 좀 느끼게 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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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보시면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투명 유리잖아요.
네, 네, 음,
예, 왜냐면 유리는 물론 종류가 많잖아요. 되게 뭐 철망입도 있고 아쿠아 불투명도 있고 미스트도 있고 뭐 단주리도 있고 되게 많은데 브론즈도.
네, 네,
근데 이게 투명으로 해놓으면 저희가 이제 한 13, 4년 정도 해보니까 샤시가 투명한 유리가 많잖아요.
네. 그쵸,
왜냐면 벽체 역할도 해야 되고 채광도 해야 되고 단열이니까 바람도 잡아줘야 되는데, 그런 뭔가 이렇게 뭐 뿌옇게 있거나 뭐 모양이 들어가면 안 좋잖아요.
그쵸. 네, 음, 음, 네, 그쵸.
그러니까 10년, 20년이고 변함이 없는 거예요, 샤시는. 유리. 그러니까 저는 중문은 처음에는 보석유리나 망입유리 많이 했는데 이게 투명으로 하면 되게 유행 없이 오래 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즘에 투명 유리가 많이 오죠.
음, 네.
그리고 좀 파티션부도 되게 이렇게, 물론 이제 저희가 고객님들께 특별히 이제 언지가 없으면 유리를 한 5분의 한 3 정도로 키워서 5분의 3 정도 키워서 크는데 그래도 절반 정도로 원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밸런스를 50대 50으로 맞춰서 해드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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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되게 펄 화이트가 이 중문이 돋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집 전체적인 이 인테리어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음,
밝게. 또 이제 결혼하신 지 얼마 안 되셨고 아이가 한 명이잖아요.
네.
그죠?
네네네.
아무튼 저희 유진스마트도어 선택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유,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혹시 뭐 우리 혹시 뭐 구독자는 <laughs> 얼마 안 되지만 혹시 이 영상이나 저희 홍보자를 보시는 분들에게 혹시 뭐 한마디 또 뭐 해주실 말씀.
<laughs> 네네. 네. 네네. 개인적으로 제가 처음에 선택을 이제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뭐 전문적인 상담을 했을 때 굉장히 또 친절하게 잘 말씀해 주셔가지고 네, 오히려 또 신뢰가 더 많이 갔던 것 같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이 작업하시는 분 오셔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는데 아, 굉장히 빠르게 또 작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보면은 마감 처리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오히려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의뢰를 드렸지만 제가 좀 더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네, 그런 시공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칭찬을 또 많이 해주시니까.
네. <laughs> 아, 예, 감사드립니다.
사실 여기 오늘 온 우리 기사님은 이제 몇 명의 기사님이 계신데 젊고 제가 아끼는 또 후배예요.
네. 네네. 아, 그러시구나.
또 시공을 또 정석으로 잘 배운 친구라서 굉장히 이제 왜냐면 파티션 정도는 2명 정도가 들어서 원래 하는데 혼자도 이렇게 다 깔끔하게 감당이 되거든요.
네. 네네. 그렇죠. 저도 놀랬던 게 한 두세 분 정도가 오셔서 하실 줄 알았는데 한 분이 오셔가지고 깔끔하게 딱 해버리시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아, 어느 정도 이제 기술력 있으신 분들만 계시는구나라고 생각도 들었고.
왜냐면 어차피 이게 뭐 1, 2, 3만 원짜리도 아니고 다 100만 원을 호가하는 적이기 때문에 정말 잘 해야 돼요.
네. 그렇죠. 네네.
결과물도 잘 해야 되고.
네네. 네네.
그래서 정말 이게 뭐 1, 2년에 된 게 아니잖아요. 저희도 뭐 기사들도 수없이 많이 바뀌었고, 그래서 지금은 우리 정말 우리 친구가 정말 잘 하는데, 아무튼 우리 사장님 너무 감사하고, 또 코로나 때문에 많이 민감한 때에 또 중문이 있으니까 또 한 번 더 이렇게 정리가 되니까 좋잖아요.
네네네. 네네. 음. 아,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네네. 네네. 네. 그리고, 그쵸.
사모님하고 행복하게 하시고, 네, 또 한마디 뭐 하세요.
<laughs> 그리고 또 뭐, 또 샤시도 제가 또 계획을 하고 있어요.
오, 샤시!
이제 함께.
우리 샤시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예, 조만간에 또 한번 연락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고객님.
감사합니다. 네, 아, 예.
건강하시고요. 또 우리 또 좋은 인연으로 만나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예. 예.
네.